한 이십 년, 한 십오 년, 십칠 년 정도 된.
저게 왜 집에 있지?
안 버렸으니까.
리모컨 장사 같아.
아, 이건 뭐지?
우와.
아우,
와, 게임 좋아하시구나.
옛날 손잡이들이 잔뜩 있네. 한 오, 육 년 전에 쓰던. 음, 다들 뭐, 아이 뭐.
이거 왜 갖고 다니는 거야?
하나도 안 버린다. 저건 뭐야?
근데 이게 시래기 뭐야?
어? 에어컨 실외기가 방 안에 있어.
아니 이거 시래기 지, 혹시 전집에 있던 거 떼온 거 아니죠?
아, 근데 저걸 왜 떼갖고 들고 다녀?
<laughs>
저건 뭐야?
우와!
저건 정말 못 쓸 텐데.
어, 이건 전파상 정도야.
할머니, 옛날 할머니 집 가면 돼. 아, 가서 치워주고 싶다.
그냥 못 버리는구나, 저걸.